초년에는 내가 열심히 살 만큼 크게 나한테 받아들이는 것이 부족하고, 중년에도 한 40대, 50대에는 실패수들이 많고 인간의 이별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23년 계묘년에 우리 상반기 운세 말고 하반기 운세를 좀 일찍이 알아보려고 해요.
네. 네.
지금 너무나도 좀 상반기 힘들었던 분들도 많고 경기도 안 좋다 보니까 하반기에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 하반기에 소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거거든요, 선생님.
네. 예.
근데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소띠분들은 좀 어떤 성향의 삶을 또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을까요, 선생님?
이 소띠분들이 굉장히 금전에 애착 집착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 많고 꿈이 많고 좀 성취감이 굉장히 대단히 크신 분들이에요.
음, 음,
그래서 남보다는 내가 더 열심히 내 것을 챙겨서 가자는 분들이 많고, 이분들이 굉장히 또 일복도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앞장서서 하시는 분들이 많고 굉장히 그 소띠라서가 아니라 열심히 살아가는데 그 좀 실패수들이 많아요, 의외로.
음, 음.
근데 소띠분들은 그 돈을 다스리는 분들이 굉장히 그것만큼은 한 가지는 잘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아, 돈을 다스리는 분들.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소띠분들 선생님 초년에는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아요, 우선?
초년에는 내가 열심히 살 만큼 크게 나한테 받아들이는 것이 부족하고, 중년에도 한 40대, 50대에는 실패수들이 많고 인간의 이별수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들이 굉장히 보수적이고 이기적인 면도 많지만 그 엄청나게 남한테 베푸는 것 같지만 사실은 자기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일복이 많으신 분들이 많고, 그래서 이분들은 초년 중년에는 아픔도 많이 겪으신 분들이 많고 금전의 손해도 많이 보셨던 분들이 많겠지만은 그래도 50대 후반으로 가셔서는 내가 내 것을 챙기고 또 특히 문서의 애착들이 많기 때문에 문서로는 참 좋습니다. 이분들이 지나간 3년 4년들은 굉장히 고력이 많았을 거예요, 이분들이. 근데 올해 계묘년서부터는 그래도 그 문서에서도 덕을 보는 사람들, 내가 또 뭐 부동산을 가지고 있던 뭐 그 전에 다 흔들지 않고 힘들게 지키셨던 분들이 있다면은 아마 계묘년서부터는 앞으로는 굉장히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소띠분들은 선생님, 이 40, 50대에 많은 실패수를 겪는다 했는데 이분들을 가장 힘들게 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건가요?
네. 네. 돈이죠.
돈 때문에.
네. 돈으로 인해서 실패와 좌절이 굉장히 많으셨던 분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도 워낙 강한 성격이고 남한테 지지 못하는 성격이고 정말 한 번, 두 번 넘어져도 굉장히 이분들은 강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분들은 굉장히 강한 속에서 자기 것을 자기가 이루어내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음.
이분들이.
머리가 좋죠.
그리고 소띠분들은 선생님 항상 말씀해 주시는 게 좀 인생에 살아가면서 좀 책임지고 가야 할 이런 짐들이 좀 많다 이런 말씀 해주셨어요.
네. 네네.
이분들은 그러면은 부모나 형제 이런 것들 덕을 본다기보다는 내가 챙기고 살아가야 되는 분들이 좀 많은 거예요?
그렇죠. 부모 형제한테 받기보다는 내가 많이 베풀고도 별로 그렇게 고맙다 소리를 못 듣는 분들이 소치들이 많아요. 사실 소띠분들이 금전의 애착집착도 많지만 사람을 챙기고 굉장히 경우가 밝고 정말 사람 한번 싫으면 눈도 안 맞힐 정도로 냉정한 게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따지기도 굉장히 정확하게 따지기를 좋아하는 사람들. 이 양반들이 그래도 장남의 역할, 장녀의 역할들은 많이 베풀어야 되는 사주들입니다.
아, 오케이. 그럼 어쨌든 이제 하반기부터 우리 계묘년부터 우리 소띠분들 운세가 많이 좋아진다 말씀해 주셨는데 하반기에 우리 소띠분들 가장 기대해봐도 좋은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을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선생님?
하반기 부동산 아주 좋고요. 그리고 사업을 하셨던 분들도 아마 그동안에 누적되고 힘들어서 덮었던 분들이 다시 발동을 하는 사주들도 아주 좋습니다. 올해 계묘년에. 그래서 올해 소띠분들은 내가 그동안에 망설이고 덮어놓고 외면했던 일들이 다시 한번 발동을 하는 시기적으로 아주 좋은 사주들입니다.
발동을 할 수 있다.
네, 좋습니다.
오, 좋네요, 진짜로.
네네.
그러면 우리 소띠분들은 하반기에 선생님 보시기에 가장 기대되는 달이 있다면 몇 월 달부터 운기가 좀 좋아 보이시는 건지.
소띠들이 제일 좋은 달은 9월, 10월입니다. 그때가 되면은 이분들이 부동산 면에서 그렇고 뭐 문서를 사고 팔든 또 사업의 그 절차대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부분들도 다시 판을 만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분들이. 좋습니다.
사업의 운기도 괜찮다.
네네.
오, 좀 힘들었던 사람이 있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든지 그런 운기는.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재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많이 좋은가 보네요, 선생님.
네.
다행이네요.
좋습니다.
오케이, 오늘 아무래도 또 띠만 보고 말씀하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생년월일 다 넣어서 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선생님?
그럼요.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